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3장 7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3장 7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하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후손들과 마귀의 후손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아멘. 감사합니다. 모든 사람들은 마음 가운데 어떠한 것들을 품고 사는지에 따라서 삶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번 주 내내 우리가 새벽 예배 동안 함께 나누었던 말씀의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이뿐만 아니라 이 영향에 따라 우리의 삶의 행동도 자연스럽게 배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한 사람의 마음 가운데 날마다 불평, 불만이 가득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삶 가운데 불평하고 불만이 가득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반면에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감사가 넘치면, 그 사람의 마음에 그 감사가 충만히 채워지면 어떠한 일을 마주하더라도, 비록 그 일이 우리에게 시련이라 할지라도, 그 일이 우리에게 고난의 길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어제 이문혜 전도사와 함께 산부인과를 다녀왔는데요. 저는 임산부인 그 이문혜 전도사를 보면서 참 여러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게 됩니다. 이문혜 전도사가 임신하기 전에 전에는 뭐 자기가 먹고 싶은 대로 먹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아기가 이제 배에 딱 들어차고 하니까 이제 그 이후로부터는 자신이 먹고 싶은 음식보다는 아이에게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되는 그런 좋은 음식만 먹으려고 하더라고요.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말입니다. 나 자신보다 내 안에 있는 그 아이를 더 사랑하고 더 귀하게 여기니까 나보다 내 자식을 생각하며 자식에게 더 좋은 쪽으로 우리의 삶을 선택하고 그렇게 살아가더라고요. 이를 보면서 제가 느낀 것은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성령님이 임재하셔서 우리와 늘 동행하시는데, 이전에는 내가 원하는 대로 이제 나의 뜻대로 우리의 삶을 살았다면 이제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것보다는 성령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선택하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습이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는 7절에 이런 권고로 시작합니다. 자녀들아, 너희를 아무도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즉 누군가의 유혹으로부터, 그 세속의 그 어떤 유혹으로부터 진리를 벗어나는 일이 없도록 하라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죠. 우리는 어떻게 미혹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로 이 세상 가운데 그렇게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 다음 절에 그 방법에 대해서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다른 것에 우리의 마음을 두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가신 그 의의 길을 따라 살아가라 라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예수님께서 가신 그 의의 길은요, 9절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을 견고히 세워두고 그 안에서 참된 교제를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는 자의 길을 가리킵니다. 그게 바로 의의 길이라는 거죠. 사복음서 곳곳에는 이제 예수님 또한 이 의의 길을 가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고 계셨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말씀에는요, 새벽 아직도 어두울 때 예수님께서 일어나서 나가사 한적한 곳으로 가셨다. 거기서 기도하셨다. 다른 말씀 구절에는요, 제자들을 보내신 뒤에 예수님께서 산으로 가서 기도하셨다. 또 다른 구절에는요, 그때 제자들을 불러오시고 기도하시기 위해 더 높은 산을 올라가시니 밤이 새도록 그분이 기도하셨다.
또한 십자가를 지시기 바로 전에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으로 기도하실 때 그 십자가형을 놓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얼마나 예수님께서 간절하게 기도하십니까? 마치 기도하시다가 땀이 땅에 떨어졌는데 그 땀이 핏방울 같이 되었더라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물며 예수님 또한 이렇게 의의 길을 가기 위해 간절히 기도하시는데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참 우리에게 도전이 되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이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의 교제 가운데 자신의 마음 가운데 이 말씀의 법을 세워 이제 자신의 뜻과 생각을 분별하시고 결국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십니다. 이것이 바로 의의 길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예수님께서 가신 그 의의 길을 따라 살아갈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의의 길이 우리의 삶 가운데 뚜렷한 목적과 목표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정확한 목표가 있어야 합니다. 이 목적과 목표가 없는 순간 우리의 삶은 흔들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곁가지의 길로 빠지기 쉽겠죠. 하지만 우리에게 뚜렷한 목적과 목표, 그리고 우리에게 사명이 분명해지는 순간 우리의 삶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습니다. 경주마에게 양옆을 보지 못하게 하는 가림막을 씌우는 것들 다들 보셨죠? 그것은 목적지만을 바라보고 뛰어가게 하기 위해서 그 가림막을 설치하지 않습니까? 이처럼 우리도 세상의 유혹과 미혹에 그 마음이 빼앗기지 않도록 영적인 가림막을 우리의 눈 옆에 세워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영적인 가림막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로운 삶과 말씀입니다. 그것으로 우리의 영적인 그 가림막을 세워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목적과 그 목표인 이 의의 길만을 걷는 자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이 의의 길을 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의 생각과 감정, 그 외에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 그 세상의 동기들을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을 의지하면 주님께서 이 의의 길을 가게 하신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그래서 그저 순종하면 됩니다. 그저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을 바라보며 그렇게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내디면 됩니다.
오늘 본문 후반절에는 하나님의 자녀를 대표하는 아벨과 마귀의 자녀를 대표하는 가인이 그 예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먼저 가인은 악한 자를 대표하고 있는데요. 악한 자는 죄를 짓는 자로 마귀에게 속한 자로 오늘 말씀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눴듯이 죄는요, 우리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의 법이 없는 무방비한 상태를 가리킵니다. 죄는 불법이다 라고 어제 요한일서 말씀은 그렇게 소개하고 있는데요. 우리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의 법이 없는 상태, 그 무방비한 상태가 바로 죄라는 것입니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없다 보니 어떻게 될까요? 자신이 원하는 대로, 자신의 기분과 감정대로 그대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게 곧 죄라는 것이죠. 죄인들의 아비 되는 마귀는 오늘 말씀 보니까 이렇게 소개합니다. 처음부터 범죄하는 자로 오늘 말씀에서는 소개하고 있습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말씀의 법이 사람들의 심령 가운데 세워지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훼방 놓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심령 가운데 그 하나님의 말씀의 법이 곳곳이 세워지는 것을 방해하고 그것에 집중하지 못하게 한다는 거죠. 이런 마귀의 속임수에 넘어간 가인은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세우기보다 자기 중심의 생각과 자기의 뜻을 어떻게 이룰까 따로 그렇게 따라 제멋대로 삶을 선택하며 기분대로 인생을 살았다고 성경은 고발합니다. 창세기 4장 3절부터 8절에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가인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하나님과의 대화 가운데 그는 충분히 회개할 기회들을 몇 번 얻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순간들이 몇 번 분명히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끝까지 자신의 감정과 자신의 생각에 치우쳐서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그 불법의 상태로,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세워두지 않은 상태로 자신의 분을 못 이겨서 결국에 자신의 동생을 쳐 죽이지 않습니까? 이것은요, 얼마나 불명예인지요. 성경의 최초의 살인자의 그 불명예를 얻지 않습니까? 가인이. 유다서 1장 10절에서 11절에는 이렇게 가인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들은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멸망하느니라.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결국 멸망을 받았더라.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이 바로 마귀의 자녀들이며 죄인이라는 것인데, 가인이 바로 이와 같은 자들이었다라고 성경은 고발하고 있습니다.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에 따라 살아가는 삶, 그것이 바로 오늘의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아벨에 대해서는요, 히브리서 11장 4절에 이렇게 그를 소개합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아멘. 아벨은 하나님의 복음의 씨앗이 그 심령 가운데 심겨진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아벨은 마음속에 하나님과 그 친밀한 그 교제 가운데 거하려고 노력했고, 그것을 하나님께서는요, 의로 여겼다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를 하나님께서는 의로운 자다라고 오늘 성경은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의라는 단어는요, 하나님과 그 친밀한 교제 가운데 그 친밀한 교제를 누리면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삶으로 살아내는 것이 바로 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벨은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마음의 중심 가운데 견고히 켜켜이 세워놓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하나님의 자녀였다고 오늘 말씀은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 아벨의 믿음과 의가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의 감정과 그 생각이 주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요, 나의 생각은 내려놓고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것이지만 이 마지막 때는 혼란의 시대입니다. 우리가 잠시 마음을 놓고 다른 곳에 시선을 두는 순간 마귀는요, 기가 막히게 그 틈을 탈 것입니다. 그 틈을 타서 하나님과 우리를 멀어지게 우리의 마음을 다른 것으로 어떻게든 채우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없으니까 자꾸만 다른 세상의 것들로 나의 감정과 나의 기분으로 우리의 마음을 켜켜이 세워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를 경계해야 합니다. 특별히 이 가인의 길을 우리는 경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나의 생각, 나의 감정, 나의 기분에 좌지우지되지 않도록 우리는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 새벽 예배가 아직도 잘 적응이 되지 않지만요, 너무나 소중한 시간이라고 느끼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의 생각과 감정, 그리고 우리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기도로 간구하는 이 시간이 얼마나 우리에게 귀한 이 시간입니까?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로 조정하는 이 시간이 바로 우리가 이 의의 길을 가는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가신 이 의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주님이 주시는 그 사랑과 은혜로 우리의 삶이 더 풍성해지는 우리 모든 우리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제 결론을 짓겠습니다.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그가 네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가신 이 의의 길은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가는 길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조정하고 세상에 맞춰놨던 주파수를 주님께 맞출 때 그것은 우리의 삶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시고 역사하실 것입니다. 이러한 소망을 가지고 이 하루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서 지금도 우리와 늘 동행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의의 길을 걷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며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욕심과 나의 생각 그리고 감정들을 다 주님께 내려놓게 하시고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그 생명의 말씀의 법을 세워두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 문제들과 어려움들을 통해 우리가 더욱 주님을 의지합니다. 우리는 다 알지 못하지만 그 문제 너머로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우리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시고 그 뜻대로 되어지기를 기도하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 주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용서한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